하루 한 시간 투자하고 월 이백만 원, 하루에 십만 원 벌어요. 오 개월 만에 월 천만 원 벌었습니다.
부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영상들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과연 진짜 가능할까요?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것만 보고 부업 시작하면 진짜 힘들어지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로고사업가 혜다입니다. 저는 직장을 퇴사하고 무자본 창업을 시작한 지 이 년이 되었는데요. 제가 처음으로 시작한 건 로고 디자인 사업이었어요. 어떻게 비전공자에 컴퓨터도 못 다루는 사람이 이 디자인 사업에 도전할 수 있었을까요? 제가 찾아봤을 때 책에서 유튜브에서 비전공자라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돈을 잘 벌 수 있다고 했기 때문입니다. 앞에 보여드린 영상들처럼 저 또한 그런 말들에 혹해서 시작을 했어요. 이 년이 지난 지금 생각해보면 반은 맞고 또 반은 틀립니다. 비전공자도 할 수 있고 돈을 벌 수도 있어요. 근데 절대 쉽지 않고 따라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에 해당하신다면 부업을 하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. 첫 번째, 단기간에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? 우리가 직장에 들어가면 인턴부터 신입, 팀장, 과장 등 여러 직급이 있습니다. 경력이 쌓이면서 월급이 올라가죠. 사업도 거의 다를 게 없습니다. 무조건 쌓여야 돼요. 실력이든 경력이든 쌓일수록 단가가 높아지고 또 마케팅 실력도 늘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직장인과 다른 한 가지는 우리가 신입 때는 아무리 일을 못하거나 할 줄 아는 게 없어도 월급을 받잖아요. 근데 사업은 오히려 초반에는 내가 일을 하면서 돈이 안 벌리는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또 장점은 내가 이 노력들을 더 많이 한계가 없이 갈아 넣을 수 있다는 점이고, 그렇게 한다면 내가 원하는 지점에 더 빠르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아무리 빠르게 도착한다고 해도 쌓여야 하는 임계치는 분명히 있어요. 실제로 저는 제가 하고 있는 로고 사업으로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월 천만 원을 버는 분을 봤습니다. 그분은 어떻게 그게 가능했냐면 하루에 두세 시간 자면서 매일매일 로고를 기계적으로 그려냈어요. 물론 나를 갈아넣고 독한 마음으로 하는 건 분명히 필요해요. 그런데 하루 두세 시간 자면서 그거를 한 달을 반복하고 두 달을 반복하고 몸이 망가져가면서 천만 원을 버는 것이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? 결국 그분도 현타가 와서 사업 방식을 바꿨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쩌면 누군가는 단기간에 돈을 많이 벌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 수익이 절대로 세 달, 네 달 이렇게 장기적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겁니다. 두 번째, 쉽게 돈을 벌고 싶으신가요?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부업을 소개하는 유튜브 영상들에서는요, 정말 쉽게 돈을 벌 수 있다고 알려줍니다. 이건 부업의 특성이 조금씩 다 다르기는 한데요. 오늘은 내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, 확장할 수 있는 그런 부업의 종류로만 설명을 드릴게요. 심지어 저도 지난번에 오 분 만에 만들고 오만 원을 버는 전자책 표지 디자인 부업을 소개드렸어요. 영상 보시면 아시다시피 진짜 쉬워요. 뭐가 쉽냐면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게 쉽습니다. 근데 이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만큼 쉽지는 않을 거고요. 또 그 영상에서 말했듯이 판매를 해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만들어내는 게 쉽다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. 다른 경쟁자와 차별화를 해야 하고 또 다른 디자인도 배워서 확장을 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시작을 하려면 그거에 대한 배움, 그리고 이건 어디서 판매가 되고 있는지 시장에 대한 공부, 또 어떻게 잘 팔 수 있는지 벤치마킹하고 카피라이팅, 마케팅 등의 공부와 적용, 차별화시키고 알리는 브랜딩과 또 연계된 부분에 대한 공부까지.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완전히 그 우물을 파겠다는 생각으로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이 부업이라는 걸 조금씩 해보다가 전부 포기하게 됩니다. 실제로 시작하는 사람들은 정말 많은데 결국 나중에는 다 안 보이더라고요. 절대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. 마지막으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데요. 디자인으로 예를 들게요. 내가 디자인만 배우면 돈을 벌 수 있을 거라는 생각, 즉 팔 상품만 있다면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이건 지금 현재 시장에서도 존재하는데 아무리 디자인을 잘하고 경력이 뛰어나고 또 어떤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해도 돈을 못 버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. 왜냐면 팔아야 돈을 벌거든요. 당연한 얘기죠. 내가 이걸 만들어낸다고 해도 판매라는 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려면 마케팅, 요즘 시대엔 브랜딩 능력까지 필수로 있어야 합니다. 그냥 상품만 있다고 팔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이 판매라는 게 오히려 난이도가 더 높습니다. 그러니까 본질을 키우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외에 이걸 판매할 수 있는 마케팅 공부도 계속적으로 해야 되고 실력을 늘려가야 합니다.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어떠셨나요? 이 부분을 간과하고 사업을 시작한다면 무조건 현타가 오실 거고 포기하고 싶어지는 순간이 올 거예요. 저 또한 이 세 가지는 생각도 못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포기하고 싶고 너무 힘든 순간들이 있었는데 버티고 버텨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. 그래서 부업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부업의 어두운 면도 미리 아시고 시작하신다면 훨씬 더 단단하게 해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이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디자인 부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많은 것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